코스닥 상승률이 미국 나스닥을 제치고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. 금리는 오름세입니다. 금리가 오르면서 주식시장이 주춤해졌습니다. 유가는 지난해 말 수준으로 되돌아갔습니다. 코스피 지수는 지난 일주일간 영 점 사 퍼센트 내렸지만 지난해 말보다 십 점 사 퍼센트 오른 수준입니다. 코스닥 지수는 지난주에도 영 점 칠 퍼센트 오르며 전년 말보다 십삼 점 칠 퍼센트 올라 나스닥 상승률을 앞섰습니다. 미국 증시는 다우존스 지수가 지난주 영 점 이 퍼센트 내리며 지난해 말에 비해 이 점 이 퍼센트 올랐습니다. 나스닥 지수는 금리 상승세에 지난주 이 점 사 퍼센트 내렸고 전년 말보다 십이 점 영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미국의 금리는 지난주 상승세를 계속하면서 지난해 말 수준을 넘어섰습니다. 미국 국채 이 년물은 일주일 새 영 점 이공 퍼센트포인트 올랐습니다. 한국의 국고채 삼 년물도 일주일 새 영 점 이구 퍼센트포인트 뛰었습니다. 유가는 지난주 큰 폭으로 오르면서 지난해 말 수준으로 되돌아왔습니다. 미국 서부 텍사스유는 십 일 칠십구 점 칠이 달러로 일주일 새 육 점 삼삼 달러 올랐습니다. 원달러 환율은 천이백육십오 점 이공 원입니다. 시카고 옵션 거래소의 브이아이엑스는 십 일 이십 점 오삼으로 오르며 지난해 말 수준에 근접하고 있습니다. 국내 브이 코스피 지수도 십칠 점 오삼으로 지난해 말보다 영 점 팔칠 포인트밖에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. 글로벌 이코노믹은 스톡티비가 특허 출원한 비엠 모델을 이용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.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.